매듭달 동지. 동지는 일 년 중 밤이 가장 긴 날이에요. 동지 다음 날부터는 다시 밤이 짧아지고 낮은 길어져서 옛사람들은 동지를 태양이 다시 살아나는 날이라고 하여 경사스럽게 생각한 명절입니다. 동지. 동지는 이십사 절기 첫날로 작은 설이라고 부르고 설날만큼 중요한 명절로 여겨 달력을 선물하는 풍습이 생겼답니다. 관상감에서 달력을 만들어 왕에게 바치면 왕은 도장을 쾅 찍어 신하들과 각 지방 관아에 보냅니다. 그리고 관아는 달력을 인쇄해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었답니다. 우리 조상의 풍속인 달력 선물, 즉 함께할 일 년을 선물하는 것이라는 의미도 있답니다. 음력 십일월에 해당하는 동지는 유일하게 양력 명절을 사용하고 있답니다. 바로 십이월 이십이일! 물론 태양의 움직임과 기후에 따라 하루 당겨지고 하루 밀려질 수도 있어요. 설날은 떡국, 동지는 팥죽. 팥죽 세 알심은 꼭 나이수대로 먹었답니다. 그래서 동지 팥죽을 먹어야 한 살 더 먹는다라는 말도 있답니다. 어른 되고 싶죠? 꼭 동지 챙기세요. 그럼 왜 우리 조상님들은 팥죽을 먹었을까요? 옛날 사람들은 붉은색이 나쁜 귀신을 쫓고 좋지 않은 일을 막아준다고 여겼답니다. 그래서 동지에 팥죽을 쓰면 먹지 않고 사당에 먼저 올렸어요. 방, 부엌, 곳간, 장독대 이곳저곳에 놓아두고 대문과 벽에 훅 뿌리기도 했답니다. 매듭달 팥죽에 힙! 농사일이 모두 끝나 한가할 때지만 여인네들은 동지부터 더 바빠졌답니다. 간장, 된장, 고추장을 만들기 위해 메주를 쓰고 무말랭이 등 각종 포성기를 말리고 거두고 여인네들에겐 정말 바쁜 철이었지요. 특히 동지에는 시할머니나 시누이, 시고모 등 시집의 어른들과 손윗사람들에게 버선을 만들어 드리는 풍속이 있었어요. 동지달에 새 버선 신고 해 그림자 밟으면 수명이 길어진다고 했거든요. 재봉틀도 없던 시절 여자들에게 동지달 밤은 어땠을까요?